봄 대심방을 동산별로 진행합니다. 은혜로운 심방이 되도록 기도와 관심을 바랍니다. 세계선교부에서 본관 로비에 선교사님들 사역과 기도 제목을 사진으로 게시 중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 중보기도부 헌신 예배 및 중보기도 학교 수료식이 3월 12일 수요일 오후 7시 30분 수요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세례식이 3월 16일 다음 주일 2, 3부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세례를 받으실 분은 오늘까지 사무실로 신청 바랍니다. 1차 세례 교육은 오늘 3부 예배 후 2층 회의실에서 있습니다. 2차 교육은 3월 12일 수요 예배 후 2층 회의실에서 있습니다. 예배자 학교 모집 안내입니다. 예배 찬양팀의 목적을 깨닫고 찬양을 통해 음악적 성장을 이루는 과정입니다. 3월 15일부터 10주간 진행됩니다. 파트는 싱어, 일렉 기타, 베이스 기타, 드럼, 키보드이며 회비는 10만원입니다. 함께하는 강사진은 얼라이브 미니스트리 찬양팀의 베이스 기타 송동근, 일렉 기타 김동욱, 드럼 김형진이며 시그니처 워십 찬양팀의 키보드 정예슬, 보컬 서명순입니다. 각 부서 찬양팀, 악기 연주 가능자, 싱어 희망자 누구나 신청 가능하오니 사무실로 신청 바랍니다. 21기 아기학교 학생 및 교사를 모집합니다. 3월 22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 10주 과정입니다. 대상은 18개월에서 60개월의 유아와 보호자입니다. 사무실 또는 문자 신청 바랍니다. 4기 1대1 제자 양육 동반자반을 개강합니다. 대상자들은 오늘 오후 2시 사회봉사관 4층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4기 1대1 제자 양육 양육자반 개강 안내입니다. 3월 16일 주일 오후 2시 30분 세미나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주방 자원봉사자 모집 안내입니다. 2부 예배 후 설거지를 맡아주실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남녀, 은퇴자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 사무실로 신청 바랍니다. 이삭과 리브가 모임이 3월 16일 주일 오후 1시 30분 유치부실에서 있습니다. 간식과 유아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회봉사관 리모델링 위원회 모임이 있습니다. 업체 선정을 위한 회의가 있으니 오늘 오후 2시 30분까지 식당 옆 세미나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등산 동아리 모임 안내입니다. 3월 15일 토요일 오전 8시 대형 주차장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인도네시아 성경득, 카자흐스탄 방승수, 튀르키예 권향용, 필리핀 배재용, 캄보디아 유창준, 파라과이 이용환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가 도착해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가족들의 소식을 참조하셔서 함께 사랑을 나누는 산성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